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새롭게 되는 나를 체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빛비추임으로부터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그 빛비추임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은 땅에 비추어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라고 하면서 그 빛 비추임에 대한 그 대상이 땅인데 그 땅이 우리 마음을 얘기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는 므비보셋 얘기를 하면서 두 발 저는 므비보셋 신앙을 본받자는 얘기를 했습니다. 다윗의 왕의 식탁에서 밥 먹는 그 은혜 이후에는 죽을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아버지 요나단과의 관계 속에서 은혜를 베풀어준 다윗 왕, 물질보다 그건 다 그 종이 사기쳤으니까 제가 그렇게 행동하는 거 없으니까 왕이시여 오해하지 마시고 다 시발해 주십시오. 저는 왕과의 관계만 유지하면 됩니다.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은혜를 간구합니까? 말라기에서 우리가 요즘 깨닫듯이 현실 삶의 문제로 하나님의 은혜를 연결시키지 말고 죄의 지배에서 해방되고 마귀 사탄의 사망 권세에서 해방되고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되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우리들의 신앙은 늘 경고받는 신앙이 될 것이라고 우리는 요즘 말씀을 깨닫고 있습니다. 얘기를 했고요. 오늘은 또 성경은 다윗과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과의 관계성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왜 저는 이런 얘기가 들어있을까? 여기서 어떤 교훈을 얘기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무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다윗은 불이 나게 요단을 건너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마하나임에서 전열을 가다듬고 있었겠죠. 거기 있을 때 거부, 참으로 부자인 사람이 아마 다윗 왕과 그의 수하들을 섬겼던 것 같습니다. 그 고마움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아들에게 쫓겨난 다윗 왕, 비참하고 어찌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을 섬기는 자들이 계셨습니다. 이름 모르는 어느 여종까지도 주몽에 담을 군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다윗 왕의 그 도덕과 윤리적으로 또 율법적으로 잘못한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그걸 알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윗 왕은 바르실래라고 하는 노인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아서 복권돼서 돌아가는 길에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당연히 이제 복권되니까 예루살렘에 가면 통일국가의 왕인데 얼마나 신세를 잘 갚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신세를 갚겠다. 그런 얘기를 하죠. 바르실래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겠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까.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보은을 하겠다고 하는 다윗 왕의 제안을 바르실래라고 하는 이 노인네는 겸손히 사용합니다. 바르실래는 무엇을 바라고 다윗 왕을 이렇게 공궤하였을까요? 어쩌면은 이런 말 속에는 내가 당신이 기름 부은 종이기 때문에 대가나 보상을 바라지 않고, 단지 도움이 필요한 하나님의 사람에게 도움을 주었을 뿐이다 라는 의미를 혹시 내포하고 있는 말은 아닐까요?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야, 이건 뭐냐면 이미 자기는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이제 판단력을 상실했지 않습니까? 제가 왕 곁에서 참으로 좋은 올바른 그런 조언을 하면서 왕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처지가 못 됩니다. 그러니까 유능한 참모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나이가 아니라는 거죠. 부족하다는 것이죠. 이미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화려한 궁중 생활을 즐기고 누릴 만한 <laughs> 그런 육체적인 어떤 건강함을 갖고 있지도 않고 또 그런데 관심도 둘 나이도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화려한 궁중생활 저에게는 맞지 않습니다. 왕이시여. 이런 말을 한 거죠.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참 단지 왕을 배웅하는 것, 나는 그저 내 할 발 다 했다, 대가를 바란 것도 아니다. 제가 가끔 여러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하죠. 저는 여러분들하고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대가를 바라면서 여러분들을 섬기지 않는다. 가끔 이제 여러분들과 대화할 때 여러분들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자기 의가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나를 위한 어떤 대가를 바래서 여러분들하고 신앙생활하는 게 아닌 것은 벌써 몇 년이 지났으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알 것입니다. 단지 여러분들에게 이 바르실래처럼 그냥 나는 섬김이가 되어서 여러분들을 섬길 뿐입니다. 부득불 나는 이것이 해야 될 바거든요. 하나님이 크신 걸 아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바르실래가 어쩌면 다윗 왕이 기름 부은 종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사울 왕 다음으로 왕을 세운, 거기에만 딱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운 자. 저도 그런 거거든요. 성경대로 인간 중심의 상담 이론을 얘기하지만 진짜 우리가 인간 중심의 상담 이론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을 때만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고 한다면 오늘 나에게 맡겨진 영혼을 위해서 그들의 상태와 무관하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잘 섬길 것입니다. 바르실래를 통해서 지금 몇 가지 좋은 의미를 좀 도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고, 또 바르실래는 자기의 현실을 매우 직시하고 있습니다. 자기 나이, 자기가 세상 것 누리려 하지 않는다고 하는, 나는 그냥 왕에게 할 바를 하는 것입니다. 내게 갚으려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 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이게 어쩌면 이스라엘, 전통적인 이스라엘의 어떤 죽음에 대한 것, 이런 것 속에는 열조의 묘에 묻히는 것을 중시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죽을 때가 됐으니 나는 내 부모들이 있는 묘 곁에서 죽이려 하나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합장돼 가지고 여름물에 있는데 형이 아무도 연락도 안 하고 그냥 자기 혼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파묘를 해가지고 그 근처에다가 화장해서 뿌렸다네요. 가보고 싶은데 여태까지 안 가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신앙적인 문제 때문에 제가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형네 집을 안 가고 아버지 제사, 어머니 제사도 한 번도 안 갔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여기서 부모의 묘하니까 가슴이 멍한 거예요. 오늘도 화장해서 집사람하고 저는 국립묘지에 묻히겠죠. 뭐 이거나 저거나 어차피 썩어 문드러질 육체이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인간인지라 이 부모의 묘하니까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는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셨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아니라. 어쩌면은 저는 됐고요. 김함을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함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한 언급은 없습니다. 근데 아마 추측건대 다윗왕을 전송하기 위해 붙인 바실래와 함께 내려온 바실래의 아들인 듯하다라고 주석에서는 얘기합니다. 김함을 자기 대신해서, 자기 아들을 대신해서 좀 잘 좀 봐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윗왕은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신세진 것에 대해서 이렇게 되돌려서 은혜를 갚으려고 하는 다윗의 마음. 저도 저를 위해서 희생했던, 헌신했던 부교역자들이 있죠. 일기들, 부족하던 넘치던 어떻든 간에 제가 그들의 가정을 잘 지켜주기 위해서 같이 목회하려고 데리고 온 건 아니지만 강제로 전도사의 직함을 씌워서 하나님 앞에 세우려고 노력했고, 이제 해가 넘어가지만 올 1월 달에 이제 스스로 소명을 가지고 와라. 여태까지 내가 강제로 억지로 부교역자라는 걸 씌웠지만 이제 너희들에게 자유를 주마 하면서 세상에서 마음대로 편히 살아라. 이제 가정중심으로 살아라. 여태까지는 내가 끌어모아서 밥도 먹고 뭐하고 다 나 중심적으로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너희들 스스로가 너희들의 인생을 책임져라 하고 보냈습니다. 저도 늘 내가 그들에게 해준 거는 생각하지 않고 그들이 그래도 내 옆에서 지켜줘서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준 그 해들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때 전도사들 그룹이었던 일기들 힘을 내서 하나님 앞에 달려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바로 세워줘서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이렇게 자기 나이, 자기 위치, 자기 분수를 갖고 다윗 왕에게 아들이라는 말은 없지만 아들로 추정되는 김함을 추천해주고 자기는 빠지는 이 엄청난 거부, 대부자, 다윗 왕을 도와준, 참으로 다윗 왕이 마하나임에서 신세를 많이 진, 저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헌신해 줄 수 있는 사람, 공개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또 하나님의 사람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또 보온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저도 늘 제 옆에서 저에게 아무런 대가도 없이 그저 관심받고 사랑받는 것이 좋아서 옆에서 있어줬던 일기뿐만 아니라 지금도 같이 함께하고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주일 설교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해서 진짜 여러분들이 드리는 신앙의 고백 진짜인지 가짜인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지 안 한지를 너무 그냥 철저하게 검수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저와 신앙생활하기 참으로 힘드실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은혜 받은 거에 보온하는 길은 여러분들의 신앙을 늘 철저히 분별해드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지금까지 저를 따라와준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함께 동역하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해주는 여러분들 감사하는 말씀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섬김으로 역할해 주신 여러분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마음을 치료받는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